자, 그럼 4강의 5번을 볼게요. 4강의 5번에 보시면 An educational institution, 그 교육기관. 자, 어떤 교육기관이요? that부터 끝에 있는 with까지 가로로 묶이죠. 앞에 있는 institution 받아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들어가고요. I have been associated with. 자, 요거 조심합시다. 얘 지금 수동 형태로 써놨어요. Be associated with 뭐뭐와 관련된이죠. 요거 수동 형태로 쓴 거를 꼭 기억하세요. 내가 관련이 되어 있었던 그러한 교육기관이요. Recently 최근에 went through 겪다 당하다 go through의 과거 형태죠. 겪었습니다. A particularly 특히나 traumatic time 힘겨운 시기를 겪었습니다. 자, 어떤 시기냐면 when부터 가로로 묶입니다. When부터 그 다음 줄 맨 끝에 있는 staff까지 가로로 묶이는 관계 부사 when입니다. 관계 부사. 그러니까 뒤에 문장은 당연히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완전하게 들어가야겠죠? The credibility, 그 신뢰성 of the administration, 그 경영진에 대한 신뢰성이 was questioned, 의문이 제기되었었다. By the faculty and staff, 그 교수진과 직원들에 의해서 그 경영진의 신뢰성이 의문이 제기되어졌던 바로 그 힘겨운 시기를 보냈습니다. Various organizational consultants, 여러 조직의 상담가들은요, were interviewed, 면담이 되어졌습니다. 얘도 수동태 썼습니다. Were interviewed. 그래서 뒤에 뭐가 달리지 않았어요? 목적어가 달리지 않았죠. 자, 면담 당했어요. 뭐 하기 위해서요? To facilitate a healing process. 그 치유의 과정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면담이 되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생겼잖아. 의문이 제기됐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고치기 위해서 여러 조직의 상담가들과 면담이 진행이 되었어요. Most of the consultant, 그 상담가들의 대부분은요, spoke 이야기했어요. Of making the necessary structural change, 필수적인 구조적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하려고요? To create a culture of trust, 그 신뢰의 문화를 만들어내기 위하여. The institution finally, 그 기관은 최종적으로 hired 고용했습니다. A consultant 한 상담가를 고용했어요. 어떤 상담가요? Whose 소유격 관계대명사 썼습니다. 그래서 앞에 명사 나오고 가운데 whose 들어가고 뒤에 명사 뭐뭐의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그리고 뒤에 문장 아마 완전하게 나올 거야. 자, 근데 그 상담가의 attitude 태도가 was that부터 끝에 있는 trust까지 that organizational structure 그 조직의 구조와 has nothing to do with 아무 관련이 없다. trust 신뢰. 최종적으로 그 조직의 구조는 신뢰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 라는 바로 그 태도의 상담가를 고용을 했습니다.
Interpersonal relations, 개인 간의 관계, 어떤 관계요? based부터 그 다음 줄에 goodwill까지 가로로 묶이죠? based 뭐뭐에 기반을 둔, on mutual respect 상호 존중에 기반을 두고 and an atmosphere of goodwill 호의의 분위기에 기반을 둔 바로 그 개인 간의 관계, 이렇게 주어죠. 개인 간의 관계가 are what 관계대명사 what입니다. What creates a culture of trust 신뢰의 문화를 만들어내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what은 관계대명사 what이었죠. 그래서 뒤에 문장 불완전해서 주어가 안 나오죠. what이 이끄는 관계사절 문장 안에서 주, 목, 보 역할을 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are이라는 동사의 보어 역할을 바로 이 what이 이끄는 관계사절이 통째로 해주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Would you rather 차라리 work as part of a school with an outstanding reputation 뛰어난 명성을 가지고 있는 학교의 일원으로서 일하는 게 일하고 싶습니까? 그 다음 줄 or 아니면 work as part of a group of outstanding individual 뛰어난 개인들의 그룹에 있는 그곳의 일원으로서 일을 하고 싶습니까? 자, 7번 Many times 많은 경우 these two characteristics 이러한 두 가지의 특징은 go together 함께 존재합니다. 뛰어난 명성을 가지고 있는 학교 안에 뛰어난 개인들이 있는 거겠죠? But 하지만 if 만약에 one 우리가 had to make a choice 선택을 해야 한다면 I believe 저는 생각합니다. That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이 would opt 뭐뭐 하기로 선택하다 work with outstanding individual 뛰어난 개인들과 일하기를 선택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그래서 그 조직의 구조와는 신뢰와 관련이 없다라는 걸 뒷받침해주는 내용이 이제 뒤에 나온 거죠. 오히려 상호 존중과 호의적인 분위기를 바탕으로 한 개인 간의 관계가 신뢰의 문화를 형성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뛰어난 개인들과 함께 일하는 걸 대부분의 사람들이 선택을 한다고 했을 때 여기서 말하는 뛰어난 개인들이라는 건 이런 거 잘하는 사람들, 상호 존중과 호의적인 분위기를 잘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조직에 들어가서 일을 하는 것이 오히려 뭘 만들어낼 수 있다? 조직 간의 신뢰, 아니 그 조직 안에 있는 개인들 간의 신뢰의 문화를 형성해낼 수 있다는 거죠. 그 조직 자체가 뛰어난 명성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그 안에 있는 뛰어난 사람들, 즉 상호 존중과 호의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걸 잘할 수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서 일하는 게 훨씬 낫다라는 글을 얘기하고 있고요. 전체 글의 내용은 그 조직 내에서 신뢰감을 만들어내는 건 무엇인가에 대한 글이었습니다. 문법적으로 딱히 볼 건 없고요. 여기 whose 정도 좀 잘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표현들, nothing to do with 뭐뭐와 관련이 없다. 이런 표현들 좀 잘 봐두시고요.
자, 그럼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문제를 보시면 I have been associated냐 그냥 associated냐 했을 때 been associated 수동태가 맞죠? 뒤에 뭐가 달리죠? 이게 원래 been associated with까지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수동이기 때문에 뒤에 뭐가 달리지 않는다? 목적어가 달리지 않았죠. 여기 associated 할 때. 자, 그 다음 went냐 going이냐 할 때 went가 맞아요. 여기가 주어고 그 다음에 went가 동사가 되겠죠? 그 다음에 when이냐 which냐 했을 때 when이 맞죠? 앞에 있는 time을 받아주는 관계 부사. 뒤에 문장은 어떻다? 완전하다. 확인해 볼까요? The credibility of the administration이 주어, was questioned, questioned 수동, 뒤에 목적어 필요 없다. 자, 2번 were interviewed, interviewed 할 때 were interviewed가 답이죠. 왜? 얘도 역시나 뒤에 뭐가 달리지 않았어요? 목적어가 달리지 않았죠. 그래서 were interviewed. 자, 3번. 3번에 보시면 most of most 할 때 most of 대부분의, 대부분의 사람들, 대부분의 상담가들 이렇게 들어가야겠지. Making, make, making이죠. 앞에 of가 전치사죠. 그러니까 뒤에 동명사 목적어 들어가죠. making. 자, 그 다음에 who, whose, whose 소유격 관계대명사. 요거 제가 잘 기억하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앞에 명사, 뒤에 명사. 뒤에 아마 완전한 문장 나오고. 자, 그 다음에 5번 are based냐 based냐 했을 때 그냥 based가 맞죠. 뭐뭐에 기반을 둔, 근거한 이렇게 가로로 묶이면서 앞에 있는 relations를 꾸며주는 거죠. 그 다음에 is냐 are냐 했을 때 진짜 주어는 interpersonal relations s 붙었어요. 그러니까 복수 are. 그 다음에 be동사 are 뒤에 보어 자리에 what이 이끄는 관계사절이 들어갔습니다. 통째로. what이냐 that이냐 할 때 뒤에 문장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구별하시면 되겠죠. 지금 같은 경우는 주어가 빠져 있어요. 주어가 빠져 있기 때문에 불완전한 문장이니까 관계대명사 what이 맞습니다. 지금 학교 종 쳤어요. 저희 학교에. 자, 그 다음에 6번. 자, would you rather work, 그 다음에 저 뒤에 working, work 이렇게 나오는데 당연히 work예요. 여기 work 그리고 여기도 work. 왜? 가운데 or 들어갔잖아. 접속사 들어갔으니까 똑같이 들어가야 돼. 이렇게 work, work. 자, 그 다음에 7번. 7번에 보시면요. that이냐 what이냐 했을 때 that이 맞아요. 예, 왜냐하면 뒤에 문장이 완벽하거든요. 지금 most people이 주어, would opt to work 까지가 동사가 될 건데 work 자동사라서 원래 뒤에 목적어 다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work, 그래서 자동사니까 완벽하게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will이냐 would냐 이렇게 둘 중에 하나 고르라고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would가요. 앞에 있는 had to에 걸리는 가정법 과거를 쓴 것 같아요. 가정법 과거가 기본 구조가 어떻게 들어가냐면 이렇게 들어가죠. if 주어, 과거 동사, 주어, 조동사 과거, 동사 원형. 그래서 과거 동사 had to 들어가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조동사 가고 동사 원형 would opt 이렇게 들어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would가 맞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